첫 시간으로 한라장촉을 구경하겠습니다. 한라장촉이라 무슨 뜻일까요? 먼저 한자 촉은 본다, 나아가 자세히 본다의 의미더군요. 그럼 나머지 세 글자는 한라 그리고 장인데, 한라는 한라산일 것이고 이 장은 굳세다, 씩씩하다라는 의미인데, 호쾌한 풍경을 마주하면 뱉는 감탄, 그거 참 장관이다 할 때 이 장관의 장이 이 자를 씁니다. 따라서 한라장촉은 한라산의 장관을 자세히 보자꾸나 정도의 의미로 보면 될 듯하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살짝 감돕니다. 딱 보면 제주도인데 그럼 왜 제주장촉이나 탐라장촉이라 안하고 한라장촉이라 했을까요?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는 한라산은 곧 제주도고 제주도가 곧 한라산이라는 생각을 건네는 것. 또 하나는 이 탐라순력도라는 책의 첫머리에 이를 두었고 이것이 이 저술의 안내도 역할을 꾀한 자리라는 점. 즉 제주도는 형세, 지세가 이렇고 이런 마을 저런 마을이 있고 또 바다 건너 저쪽에는 뭐가 있고 하는 지리적인 관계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데 목적을 두었으므로 탐라나 제주가 아닌 한라를 쓴 것이 제법 어울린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라장촉 그림엔 무엇이 담겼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름에 걸맞게 한가운데 우뚝한 한라산 정상과 울룩불룩한 오름들이 그 몸체인 양 해안 쪽까지 뻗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대를 녹색 계열로 색칠을 해서 삼림지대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이 아래쪽 여기, 또 여기, 오른쪽에 여기, 또 여기는 모두 나무 숲으로 보이는데 오늘날 말하는 곶자왈 지대입니다. 보시죠. 한라장촉 지도와 방위를 맞추기 위해 뒤집어주고 육안으로 숲처럼 보이는 영역을 표시를 대충 하면 이렇습니다. 한라장촉 그림과 비교하기 위해 축소합니다. 이 세 곳은 오늘날도 비슷한데 여기 이곳은 항공사진상으론 여기 일대쯤인데 구별이 어렵네요. 이 곶자왈들은 대체로 동굴과 관련이 있고 이 동굴은 또 한라산이나 오름들이 화산활동의 결과입니다. 용암이 흐를 적에 지상의 공기와 작용한 겉부분은 굳어버리고 그 내부로 계속 용암이 흘러 빠져나가니 비어있게 되어 동굴이 된다고 하죠. 반면 상부, 지상부 표면이 무너지거나 아예 굳은 게 없는 채로 흘러만 갔다면 계곡, 하천 등으로 남을 수 있죠.
이 안덕계곡과 창고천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화산활동이 만든 독특한 지형, 그리고 그에 따른 미기후 따위의 조건 등이 곶자왈로 대표되는 제주도의 숲과 다양한 식물상의 제주도다운 특징을 갖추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저기서 보고 들은 걸 토대로 제 나름대로 이해한 걸 이야기하는 것이니 오해니 곡해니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역시 각자 체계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치 장기알처럼 보이는 빨간색의 곁들도 도드라져 보이는데요. 당시 제주도의 행정체제에 따른 제주목, 정의현, 대정현 이렇게 관아 세 곳과 그리고 군사방어와 관련 있는 소위 관방시설인 진에 해당합니다. 모두 아홉 곳, 구진이죠. 대개 근래에 수리 복원 작업을 해서 별방진성, 명월진성, 화북진성 등의 구획을 직접 가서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천진성 그리고 애월진성이 그나마 옛맛이 좀 남은 듯하고요. 애월진성과 이 수산진성은 모두 초등학교가 들어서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특히 애월진성은 백 년 전 사진과 비교하는 내용으로 이미 다룬 바 있으니 참고 바라고요. 이에 흐릿합니다만 목과 현의 경계도 그려졌습니다. 여기 이 세 곳입니다. 먼저 왼쪽의 제주목과 정의현의 경계를 보면 해안 쪽에 지미봉과 용항포가 있습니다. 오늘날 하도 철새 도래지로 이어지는 바닷가의 포구입니다. 반대쪽에는 방하악이 있는데 이 방하악은 방의 오름으로 볼 수 있는데 오늘날은 조천읍에 방하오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오름이 아니고 구좌읍에 있는 동거무늬로 보인다고 탐라순력도 산책이라는 책에서 저자인 오창명님이 설명했습니다. 그림에서 오름이 생김새를 보거나 주변 오름을 함께 보면 동거무늬가 맞는 듯하고요. 따라서 방하악이라고 쓴 것이 단순한 오기인지 아니면 당시에 동거무늬를 방하오름, 방해오름 등으로 불렀는지 궁금해지는데, 오창명님은 이 책에서 민간에서는 이런 음성형을 확인할 수 없다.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 등에게 묻거나 하여도 동거무늬를 방하악에 준하는 이름으로 부른 사례가 없다는 것이겠죠. 암튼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오른쪽의 제주목 대정현 경계는 정수악, 즉 정물오름 남쪽에서 해안으로는 두모포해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의현과 대정현의 경계는 대강 제주시의 두레오름의 남쪽에서 바닷가로는 색수 그리고 법환포 사이쯤이 되는군요. 색수는 오늘날 역이라고 역시 오창명님이 설명했습니다. 석은섬, 석은도 앞으로 빠지는 작은 내인데 오늘날 이름은 모르겠네요. 바다와 섬이 만나는 지점에 빼곡하게 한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것들은 포구의 이름입니다. 건이포, 벌랑포, 대덕포, 오늘날 한두기 일대 포구 등등. 내륙에도 있으니 마을 이름이 대부분이죠. 여기 애월 쪽을 보면 수산, 장전, 유수암, 고성 등 오늘도 똑같이 부르는 낯익은 마을 이름이고 우로, 그물떡 같은 조금은 낯선 이름도 있습니다. 쇠질, 검은덕이쯤 되겠는데요. 쇠질, 곧 우로는 곧 속일이겠죠. 이쪽도 조금 맛을 보죠. 노형, 월랑, 다호마을, 더 동쪽에 간다시, 오등생, 고다시, 오드싱, 오라동의 오등동 이렇습니다. 세종 때 만든 한글이 왜 수백 년 지난 이때까지도 보기 어려웠나 하는 아쉬움이 조금 생깁니다. 당시와 지금의 표기법이 차이를 고려한다 해도 당시의 이름을 완벽에 가깝게 읽어내고 그때와 지금의 차이도 보다 쉽게 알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죠. 다음으로 볼 것은 이렇게 둘러쳐 있는 선입니다. 이 책이 만들어진 천칠백 년경에 기차가 다니지는 않았을 테니 철로는 아니겠고, 그럼 그냥 길 표시일까요? 그건 아니고 바로 목장의 경계를 표시한 것입니다. 고려말 원나라에 의해 제주도의 목장을 크게 하기 시작했는데 조선시대에도 그게 국영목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들이 열 곳이라 하여 통칭 십소장이라 불렀습니다. 쓰인 글을 읽어보면 대이소장, 목일소장, 목삼소장 등으로 적혀 있는데 신짜장, 우짜장, 황짜장 등 듣기만으로는 짜장면 전성시대였나 싶은 것들도 많습니다. 이것들은 각 목장 소유의 마소에게 낙인을 찍어 그 소유처를 알 수 있게 했고, 그 낙인의 글자가 신자, 우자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 일대 현재 제주대학교 동쪽 어딘가에 남아있는 잣담의 사진을 잠깐 보죠.
화살표와 같이 동서방면으로 길게 이어지게 쌓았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면 이렇습니다. 그냥 밭담과 구분하기 어렵지만 일제 지적도나 그 뒤의 지도들을 지표 삼아 보면 그 자취임을 알 수 있습니다만 개발행위 등 여러 이유로 갈수록 그 자취가 사라져가고 있어 아쉽습니다. 다음으로는 남과 북을 뒤집어 그려 놓았다는 이를 두고 임금이 좌정한 자리에서 본 것으로 상정해 그렸기 때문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쉽게는 북쪽인 서울에서 슥 제주도 쪽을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무튼 비슷한 시기와 후대의 제주도를 중심으로 그린 지도들을 보면 대부분 이처럼 남북 방향을 뒤집어 그려 놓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제주도 중심 지도가 아니고 전국 지도인 천팔백육십일 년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와 역시 이를 가지고 만들었다는 대동방여전도 이 두 종 정도만 오늘날처럼 그려졌고 말이죠. 저 설대로 임금님의 시선, 이걸 법칙화한 것인지 여부는 잘 모르겠고 나중에 다시 살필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고, 아무튼 그럼에도 당시에 문자를 좀 아는 사람은 이에 별로 구애되지 않을 장치가 이 한라장촉에는 되어 있습니다. 바로 둥글게 포진된 이 붉은 글자들입니다. 보면 중앙에 이렇게 몇 개의 점으로 원을 표시했고 섬이둘레에 이십사 방위를 표시해 놓았죠. 보시면 이 자방, 정북쪽, 정반대가 오방, 정남쪽이고요. 그리하여 자방, 북쪽에는 제주도에 가까운 관탈섬, 여서도 등과 더 먼 한반도의 남도와 남해안 섬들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머지 동, 남, 서 방면에도 그려놓았고요. 당시는 바닷길로만 다녔으니 해도로서도 충실을 기하려는 면모를 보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끝으로 왕관 같은 성산, 이구아나 같은 우도, 뾰족뾰족 철판을 덧대 만든 듯한 산방산 등은 대단한 필력을 보이지는 않고 오히려 어린이가 그린 듯한 느낌을 주죠. 저는 어린이들은 대상의 큰 특징을 잘 잡아내 단순하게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그림도 그리 보입니다. 정교한 기술로 그려낸 사실성이 아닌 한눈에 보기에 그저 그럴듯하다는 느낌 말이죠.
이 그림 속에서 특히 두산봉, 즉 말미오름, 그리고 저기 송악산까지 보면 그 오름의 특징을 손쉬운 터치로 잘 나타냅니다. 제가 그림 구경도 제법 즐기는 사람입니다만 특히 송악산 그림은 아주 매력적이란 감흥이 생깁니다. 사진과 비교해보죠. 두산봉입니다. 방위를 고려해 다시 놓으면 얼추 이렇습니다. 여기 일대가 가파르고 반대 방향으로 펑퍼짐하게 낮아져 갑니다. 여기가 화구의 중심, 그러니까 분출이 일어난 중심이고 나온 용암이 그림과 사진상 오른쪽으로 방사형으로 흘러간 것으로 보이죠. 이번엔 송악산. 사진은 그림에서 이쪽 뷰입니다. 여기 봉긋한 두 능선은 사진에서 여기 정상부 능선, 그리고 이 작은 봉우리 형태는 사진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 너머 일대의 알오름 형태의 것을 그린 듯합니다. 이런 모습이죠. 다랑쉬, 둔지오름도 마찬가지로 그럴싸하게 그려졌죠. 이것들이 무얼 말하냐 하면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잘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무엇을? 제주도를요. 그저 도식적으로 표현된 몇몇 제주도의 고지도에서는 볼 수 없는 개별 대상 하나하나에 충실하고 그러면서도 개성이 드러나는 또한 회화적인 특성까지 보이는 지도가 이 한라장촉 그림이라고 하겠습니다. 듣기로는 그림을 그린 화공 김남길이란 이는 제주도 토박이라고 합니다. 그 밖의 정보나 자세한 이야기는 아쉽게도 제가 현재 모르는 상황입니다만 설령 토박이가 아니었다 해도 체류하는 동안에 제주섬의 곳곳을 깊게 깊게 눈에 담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탐라순력도 썰 첫 번째 그림 한라장촉 이야기는 이제 마칩니다. 다음에 또 두 번째 썰로 만나겠습니다.